모두가 같은 건 재미없지. 예쁜 볼이 치기도 좋지. 평범한 니들과 난 달라 남달라. 볼빅은 달라. 필드의 패셔니스타 칼라볼은 볼빅. 원조 넘버원 칼라볼 볼빅.
안녕하세요, 이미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페어웨이 벙커샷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우선 지금 이 상황은 110야드의 페어웨이 벙커샷이고요. 제 클럽은 120야드 클럽인 9번 iron을 잡고 있어요. 이 이유는 아무래도 벙커기 때문에 제가 swing을 다 할 수도 없고 또 클럽을 짧게 잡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저에게는 한 10야드 정도의 편차가 있어서 저는 한 클럽 정도를 더 잡고요. 또 제가 벙커샷을 할 때 가장 주의하는 점은 스탠스를 평소보다 조금 넓게 잡는 편이에요. 아무래도 이제 하체가 많이 움직이다 보면 실수를 많이 하기 때문에 하체에 중점을 많이 두고, 또 어드레스를 할 때 클럽을 평상시에 한 요 정도 잡는다라고 하시면 저는 한 요 정도까지 내려 잡는 편이에요. 그 이유는 아무래도 연습 스윙을 하실 때는 항상 스윙을 볼을 치실 때처럼 그렇게 힘차게 스윙을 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볼을 치실 때는 조금이라도 팔이 좀 쭉 펴지고, 그래서 아무래도 헤드가 좀 더 모래와 가깝게 그렇게 스윙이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그립을 평상시보다 많이 짧게 잡는 편이고요. 또 제가 가장 주의하는 점은 템포인데요. 항상 제가 평상시 스윙보다는 조금 한 반 템포나 한 템포 정도 부드럽게 스윙을 하는 편이에요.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게 트러블 샷이기 때문에 제가 스윙하는 것에 100%의 힘을 쓰다 보면 좀 실수가 많고, 또 제가 그런 실수가 너무 심하게 나와서 제가 좀 리커버리 하기가 좀 힘든 그런 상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항상 한 100%의 스윙을 평상시에 한다라고 하면 한 70% 정도로 이렇게 템포를 좀 부드럽게 하는 편이에요. 그러다 보면 이제 좀 볼 컨택이나 또 좀 볼을 보시는 그런 위치나 그런 것들이 좀 더 편안해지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벙커샷을 할 때는 이 세 가지를 좀 주의점으로 항상 그렇게 명심을 하고 또 샷을 그렇게 준비를 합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